네, 저의 펜딩 멤버십에서만 다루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템퍼스 AI 최고가 경신하면 지난 조비 때처럼 기념 영상 하나 올려드리겠다고 했었는데요. 어제부로 90달러 위에서 장 마감하면서 최고가 경신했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한번 템퍼스 AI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항상 기업을 볼 때 복합적으로 보지만 구조적인 면을 꽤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템퍼스를 구글의 구조를 통해서 이해해 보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 스케일이 조금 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템퍼스는 AI를 통해 정확한 치료 insight를 제공한다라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템퍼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유전체 실험 lab 중 하나인데요. 그만큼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은 유전체 testing, 또 거기서 확보된 데이터로 제약기업에게 데이터를 공급하는 데이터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pplications 부분인데요. AI 기술과 그들의 방대한 데이터를 결합해서 직접적인 치료 insight를 제공하려는 것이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이죠. 즉 템퍼스의 사명에서도 언급되는 것처럼 사실 applications가 가장 주된 회사 설립의 이유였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템퍼스는 사업 초기에 유전체 데이터를 공급받아서 그걸 분석해 치료 insight 알고리즘을 개발하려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당시 가장 컸던 유전체 sequencing 기업이 파운데이션 메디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로부터 공급을 받기를 원했지만 공급을 거부했다고 했죠. 그만큼 의료계가 폐쇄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템퍼스는 자체 실험실을 운영하게 된 것이고요. 결국 이건 템퍼스의 비즈니스 모델이 오히려 수직 통합될 수 있는 결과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템퍼스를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 비즈니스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구글을 봐야 합니다. 쇼산나 주보프의 감시자본주의 시대를 읽어보시면 구글의 비즈니스 모델을 매우 정확하게 분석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구글은 다들 아시다시피 모든 사람들이 검색을 하는 곳이죠. 그만큼 데이터의 수집이 원활하게 되는 곳입니다. 해당 검색을 한 사람이 살고 있는 위치, 성별, 나이, 평소 관심사 등등 다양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가 있겠죠. 이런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구글의 서비스를 더 좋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동 검색 완성 기능이나 또 내가 위치한 곳에 따른 맞춤형 결과가 나오는 등등 이 구글의 사용성이 편리해질수록 구글은 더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게 되겠죠. 이는 다시 더 많은 데이터 수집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글이 전 세계 최고의 검색 엔진 서비스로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이를 행동 데이터 재투자 사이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이렇게 되면 구글은 사용자의 데이터가 넘치게 되고 이 데이터를 수익으로 전환시킨 아이디어가 바로 구글의 targeting 광고인 것입니다. 예전처럼 누구 하나 걸려라 하는 광고가 아닌 구매 전환율이 가장 높은 사람들을 정밀 조준해서 광고를 노출시켜주는 방식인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광고주들도 기꺼이 광고비를 내고 구글에서 광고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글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통해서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템퍼스 AI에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변합니다. 템퍼스는 환자의 유전체 데이터, 임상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알고리즘을 정교하게 만듭니다. 그럼 더 정확한 진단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겠죠. 이 진단 서비스가 좋아지면 더 많은 사용자를 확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의사들이 템퍼스를 채택하게 된다는 것이죠. 구글이 더 쾌적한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면 더 많은 사용자가 구글을 사용하는 것처럼 템퍼스의 진단 서비스가 더 좋아질수록 더 많은 의사들이 템퍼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구글의 검색 서비스는 유료가 아니죠. 데이터를 사용자들이 무료로 구글에게 공급을 해줍니다. 하지만 템퍼스의 서비스는 유료인 차이점이 있죠. 자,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템퍼스도 환자의 임상 데이터를 활용해 비즈니스로 전환시킨 부분이 있습니다. 자, 구글은 넘쳐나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타겟팅 광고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템퍼스는 이 데이터로 데이터 licensing이라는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고객은 대형 제약사들이죠. 전 세계 대형 제약사 top 20곳 중에 19곳이 템퍼스와 관계가 맺어져 있을 정도입니다. 제약사들은 신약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들의 유전체 데이터 또 임상 반응 데이터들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지속해서 licensing을 유지하는 이 retention rate가 140%인 것을 보면 제약사들이 템퍼스의 데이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구조에서도 중요하게 캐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1번 임상 데이터 수집의 부분입니다. 보통 병원들은 환자의 임상 데이터를 외부로 공급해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뭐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보안 문제, 또 불필요한 과중 업무의 부담도 있기 때문이겠죠. 근데 템퍼스는 미국 내에서 60% 이상, 총 3,000개 이상의 병원과 관계를 맺으면서 임상 데이터를 공급받고 있다 했는데요. 어떻게 그러는 것일까요? 템퍼스는 병원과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상호적인 관계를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병원으로부터 유전체 sequencing 주문을 받고 결과를 병원에게 전송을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템퍼스는 환자 유전체 데이터를 습득을 하겠죠. 병원에선 이제 해당 환자가 어떤 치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았는지, 또 지금 반응은 어떠한지와 같은 이런 실생활 임상 데이터를 템퍼스에게 공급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템퍼스는 해당 유전체에 기반한 실제 임상 데이터를 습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훨씬 더 맥락이 자세하게 짚이는 high quality 데이터가 완성되는 것인데, 이제 병원이 임상 데이터를 공급해주는 이 과정이 보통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템퍼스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200페타바이트어치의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질병 조기 식별과 같은 이런 치료 인사이트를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기꺼이 임상 데이터를 템퍼스에게 제공을 해준다는 것이죠. 이런 구조를 3,000개 이상 병원들과 맺어놨다는 겁니다. AI 시대에선 단연 high quality 데이터를 확보하고 공급해줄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할 겁니다. 데이터가 있어야 high quality 서비스가 가능해지겠죠. 근데 지금 이 부분은 간단한 영상 제작 서비스, PDF 분석 서비스가 아닌 사람 생명이 달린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의 가치와 정확도는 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템퍼스가 바이오텍 기업이긴 한데 일반적인 경우처럼 임상시험 결과나 이런 것에 크게 좌우되는 성질보다는 플랫폼으로서의 성질이 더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템퍼스 AI를 선택하게 된 이유이고요. 앞으로도 템퍼스는 전망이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힘스가 좀 탄력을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물론 제가 멤버십에서 처음 커버를 시작하고 나서 100% 이상 상승을 했는데 저는 여전히 upside가 많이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석 연휴가 시작된 주말이죠. 추석을 기점으로 템퍼스가 이렇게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니까 좋은 추석 선물로 느껴지는데요. 다들 즐거운 연휴 계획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가족분들 또 소중한 분들과 함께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